2024년 3월 1일부터 전국의 모든 교육지원청에 학교폭력 제로센터가 설치되고 개선된 학교폭력 사안처리 제도가 적용됨에 따라 사안 처리의 공정성, 객관성은 강화하고 학교는 피해 학생 보호 및 교육적 해결에 더욱 집중하게 됩니다. 학교폭력이 발생하게 되면 피가해 관련 학생과 학부모는 사안조사 과정 및 학교폭력 대책심의위원회 조치 결과 등으로 인해 학교생활뿐만 아니라 일상생활 등에서 여러 어려움을 겪게 됩니다. 또한 학교 현장의 교사들도 학교폭력 사안조사로 인해 교육의 본질인 수업과 생활지도에 집중할 수 없다는 어려움을 호소해왔습니다. 학교폭력 제로센터 설치 운영 및 전담 조사관 제도 도입 등 사안 처리 제도를 전반적으로 개선하여 사안 조사 및 심의위원회 조치 결과에 대한 학생과 학부모의 신뢰도를 높이고 학교 현장은 학교폭력 처리라는 과중한 부담에서 벗어나 피가해 학생 간 관계 개선, 피가해 학생 지도, 피해 학생 회복 지원 등 본연의 기능인 교육적 역할에 집중할 수 있도록 하였습니다. 아울러 학교 전담 경찰관의 역할과 학교폭력 대책심의위원회의 전문성, 공정성을 강화하였습니다. 학교폭력 발생 시 학교와 교육청이 함께 공동으로 대응하고 피해 학생의 안정적 일상회복 지원이 강화될 수 있도록 전국의 모든 교육지원청에 학교폭력 제로센터를 설치하였습니다. 학교폭력 제로센터의 전담조사관이 사안조사를 담당하게 되고 피해 학생 전담 지원관과 피가해 학생 관계 개선 지원단이 피해 학생의 회복을 지원하게 됩니다. 필요한 경우 피해 학생은 법률 서비스를 지원받을 수 있습니다. 2024년 1학기부터는 학교폭력 발생 시 발생 장소가 학교 내외인지 여부와 상관없이 학교폭력 전담조사관이 사안조사를 하게 됩니다. 학교폭력 전담조사관이란 학교폭력 사안의 피가해 사실 여부 확인을 위해 교육감 또는 교육장이 임명 위촉한 퇴직교원, 퇴직경찰 또는 청소년 상담 전문가 등으로 구성된 학교폭력 조사 상담 전문가를 말합니다. 학교폭력 전담조사관은 피해 및 가해 관련 학생, 보호자와 면담을 진행하며 필요시 전문가의 의견을 청취하거나 증거자료를 수집합니다. 이후 조사한 내용을 바탕으로 사안조사 보고서를 작성하고 학교 및 교육청의 학교폭력 제로센터에 조사 결과 보고서를 제출합니다. 또한 필요시 전담기구, 학교폭력 대책심의위원회의 참고인으로 참여하여 심의를 지원할 수도 있습니다.
현재 학교 전담 경찰관은 학교폭력 예방, 학생 보호 선도, 정보 수집 등의 업무를 주로 수행하고 있습니다. 앞으로는 자문, 정보 공유 등의 방법으로 전담조사관의 사안 조사를 지원하게 됩니다. 또한 중대한 사항 발생 시 학교폭력 제로센터의 사례회의에 참석하거나 학교폭력 대책심의위원회 위원으로 참석하여 학교폭력 사안이 공정하게 처리되도록 지원하는 역할을 하게 됩니다. 모든 교육지원청의 학교폭력 대책심의위원회 학교전담 경찰관이 의무 위촉되며 법률 전문가의 비중은 확대됩니다. 또한 학교폭력 사례회의를 통해 축적된 사례를 체계적으로 관리 활용하여 심의위원회가 보다 객관적이고 공정한 판단을 내릴 수 있게 됩니다. 학생, 교사, 학부모 등 학교 구성원 모두가 학교폭력에 대한 내용과 책임을 확인하고 약속함으로써 함께 폭력 없는 학교 문화를 만들어갑니다. 개선된 학교폭력 사안 처리 제도가 현장에 조속히 안착될 수 있도록 국민 여러분들의 관심과 협조를 부탁드립니다. 우리 아이들이 학교폭력의 위협에서 벗어나 안전한 환경에서 공부할 수 있고 학교폭력 사안 조사의 공정성, 객관성을 제고하기 위해 최선을 다하겠습니다.